안녕하십니까, 노답야구의 김희수코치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레슨 영상이 아니고요. 저희 레슨장에 이 넘버원베이스볼에 새로운 식구가 와서 코치님을 소개하는 영상을 좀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이 코치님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직접 촬영하고 직접 편집하고 어, 능력 있는 코치죠. 야구에 대한 능력은 그 영상에 많이 담겨 있을 겁니다. 자, 그 코치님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치님 나오세요. 자, 이 코치님은 유튜브에 검색창에 리쿠라고 치시면 나오실 거예요. 리쿠, 리쿠 코치님이에요. 자, 뒤로 오더라. 짠.
안녕하십니까?
네. 자, 이제 저희가 한 식구가 됐어요. 이 리쿠 코치님도 유튜브를 찍고 저도 찍고 있지만, 어, 학창 시절에 제 모교 후배 겸 제자, 중학교 일 학년 때 제가 이제 코치 비스무리하게 이제 그 학교에 있어서 알게 돼서 안지는 한 십 년이 지났고, 고민 고민하다가 거의 제가 지금 레슨장 한 지가 구 년 됐는데 구 년 만에 이제 같이 하게 됐어요. 영상도 찍고 같이 이제 레슨을 서로 하게 됐습니다. 리쿠랑 저랑은 타격 메커니즘이라는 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조금 파워풀한 스타일, 저는 조금 기본기적인, 너무 기본기라고 생각 들을 정도로 저는 기본기에 좀 충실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좀 코치고, 리쿠 같은 경우는 멀리 쳐라, 멀리 쳐야 재밌다 야구는, 좀 그런 주장을 하는 코치님이다 보니까 나쁜 쪽이 아닌 오히려 좋은 쪽으로 시너지가 좀 될 것 같아요. 저도 물론 야구하면서 멀리 치는 거를 좋아하지만, 아 그러다 보면 야구가 안 돼 라는 걸 느껴봤기 때문에, 코치 같은 경우는 원래 어릴 때부터 또 장타자였고 또 홈런도 많이 치고 이런 타자여서 또 거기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로 레슨하는 것 같은데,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어, 좋은 더 레슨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과감하게 저희 레슨장으로 데리고 왔고, 그리고 앞으로 영상도 뭐 저는 저 스타일대로 계속 가지만 리쿠하고 계속 상의해 가며 컨텐츠들도 만들 거고요. 그리고 리쿠 코치님 링크가 이렇게 나갈 거예요. 나가면은 거기 가서 또 재밌는 것도 있더라고요, 몇 가지.
전 세계에서 아마 일 등일 겁니다.
일단은 리쿠의 간단한 소개.
네, 안녕하세요. 몇 시간 뒤면 서른인 리쿠입니다.
아, 여기 나이를 왜 얘기하는 거야?
<laughs> 이제 서 잘해야 되니까. 김코치님이 항상 얘기하십니다. 열심히 할 나이는 지났다. 잘해라.
내가 못해서 그래?
<laughs> 잘해야 될 나이.
괜찮아요. 잘해야 돼.
네.
진짜 잘해야지 우리가 만족을 시켜드리지. 열심히 한다고 될 게 아니거든요, 이게.
네.
그러니까 저희는 둘이 무조건 열심히 노력해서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겠습니다. 네.
코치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부산 갔다 오고 나서 어 그냥 좀 제가 부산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네네네.
생각을 해놓은 게 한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사회내 일 층 레슨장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 레슨장을 거기서 이제 그 그룹 회원이나 일 대일 회원분들을 모아서 레슨을 좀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네네네. 아, 코치님이 직접 부산 오셔서요.
네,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가서 하는 게 어떨까 싶어서 한번 전화 드려봤어요.
니가 가라, 하와이.
노답야구.
이월 달에 저희가 이사를 갈 예정입니다. 좀 더 넓은 곳으로 창고형으로 이사를 가고, 그리고 앞에 마당도 있어서 잔디를 깔고 밖에서 수비훈련과 캐치볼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그룹 레슨 위주로 좀 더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소년 야구도 좀 만들어서 감독 감독을 같이 이제 아이들 훈련시키면서 대회도 출전해보고 그렇게 재미로 좀 할 예정이에요. 유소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사실 유소년 야구에서 엘리트 학교로 가는 게 쉽지는 않아요, 사실. 왜냐면 유소년은 취미로 하는 그런 클럽이다 보니까 좀 힘들긴 해서, 저희는 이제 유소년이 어떤 식으로 좀 운영을 하려고 하냐면, 취미로 와서 여기서 재미를 쌓고 기본적인 훈련들은 해보면서 이 아이가 만약에 야구에 뭐가 보인다 그러면 부모님들도 어, 선수를 시키고 싶다 그러면 유소년에서 선수반이 아닌 그냥 저희가 아는 쪽으로 학교라든가 뭐 리틀 야구단 쪽으로 이렇게 많이 어디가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이런 유소년을 좀 운영하고 싶어요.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 그렇잖아요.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돈 벌려고 하는 건 맞는데 제가 돈을 버는 것보다 그 아이들의 미래가 더 중요한 건 확실해요. 여기서 재미를 쌓고 재미로 끝내는 것보다 진짜 재능 있는 선수들은 좀 더 넓은 곳으로 가서 야구할 수 있게끔 그렇게 운영하는 유소년 야구단을 저희는 운영을 할 예정이니까 이 구독자분들 중에 분명히 계실 거예요. 우리 아이가 야구를 하고 싶어, 한번 어떻게 취미로 시켜볼까? 보내보십시오. 보내보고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만약에 아니다 그러면은 초등학교 때까지 저희랑 재밌게 놀면서 나중에 성인 돼서 사회인 야구 할 때 레슨 받지 말고 그냥 미리 받는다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해요, 저는. 예, 아무튼 그런 식으로 운영하는 유소년 야구단도 저희가 할 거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소개했으니까 끝?
네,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에는 안 다치고 재밌게 야구할 수 있게끔, 그리고 저도 리쿠와 좋은 영상을 더 많이 만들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